사례자님 수전에는 자식이 보이긴 하는데 자녀 생년월일 알 수 있을까요? 박씨구나. 자, 저희 신묘생으로 풀이가 되는데, 아이고야, 상당히 똑똑한 머리를 갖고 있습니다. 총명하긴 하나 게을러 빠졌다라고 저희 할머니께서 얘기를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자손은 상당히 머리가 좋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머리를 쓸 수 있는 직업군으로 나중에도 풀이가 돼야 되는 건 맞지만 스케줄이라든가 뭔가 이렇게 자기 스스로 하려는 부분들은 좀 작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조금 쉽게 말하면 뺑뺑이 같은 걸 돌려야 이 자손이 좀 잘 된다 소리가 있을 거고요. 이 자손 자체적으로는 국영수로 따진다고 한다면 그래도 수학 쪽으로는 조금 빠르다라고 풀이가 됩니다. 그리고 이 자손 같은 경우는 여자의 몸으로 태어났지만 약간 남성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민하기보다는 두리뭉실하면서 너무 깔끔 떨기보다는 친구를 사귀더라도 여자 친구들을 사귀는 것보다는 남자친구들을 사귀었을 때 조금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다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문제될 건 없다. 허나 알아야 될 게 이 자손 같은 경우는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친구 부모보다도 친구를 조금 더 많이 좋아하는 수준이 될 수가 있고 친구에게 조금 많이 매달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좋은 친구들만 만날 수 있게 어머니께서 옆에서 응원만 해주신다라고 한다면 괜찮을 것 같다라고 나오거든요. 우리 사례자님 사실 저희 할머니께서 조심스럽게 하는 말이 결혼을 일찍 했다라고 한다면 20대 때 했다라고 한다면 이혼수가 따랐을 거다라고는 하세요. 혹시 지금 남편분하고는 살고 계신가요?
이별했어요.
이별하셨죠? 그쵸? 사회자님, 앞으로 남자분이 아예 없다 소리는 없으세요. 근데 본인 스스로가 남자를 만나려고 하는 성향은 되지 않는다라고 나와요. 이제는 좀 자신감을 가지고 과거에 만났던 분은 본인이랑 인연이 되지 않았던 거고 본인이 좀 원했던 부분들을 많이 채워주지 못했다 소리가 있어요. 본인 같은 경우는 자상하고 본인을 이렇게 보듬어 줄 수 있고 드라이브 같은 것도 좀 잘 가고 흔히 말하면 요즘 뭐 에겐남 같은 그런 분들을 좀 많이 좋아한다라고 나와요. 근데 실제로 본인이 만나서 살았던 남자는 그런 성향은 아니었다. 조금만 때려주시옵소서. 저희 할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많이 좀 더럽다. 더러웠고 막 술 담배도 하는 걸로 보이고 냄새도 막 이렇게 안 좋은 부분들도 보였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좀 모든 게 좀 많이 탄탄치가 않았다. 금전적으로도 안정적이진 않았었나 봐요, 남편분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례자님께서 조금 많이 답답했다 소리가 있고 한데 앞으로는 새로 들어오는 남자분들은 사실 연상보다는 연하가 사례자님한테 많이 들어와요. 그리고 사실 우리 사례자님 아셔야 될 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사례자님 생년월일이 갑자생이라고 하길래 전혀 그렇게 보이진 않으세요. 끽해봤자 한 30대 초반? 사실 저보다도 더 어리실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사례자님이 40대라고 해서 상당히 놀랬고 앞으로 내년 양력으로 따졌을 때 3, 4월 달 그러고 내년 양력으로 따졌을 때 10월에서 11월 달쯤에 새로운 남자가 들어온다 소리는 있거든요. 그리고 이때는 본인 스스로가 건강이 많이 회복이 되고 기운이 넘치다 보니까 많이 꾸미고 멋부리면서 다닌다 소리가 있고 해서 이때 들어온 사람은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다라고 전 풀이가 됩니다. 그러고 아셔야 될 게 자손 같은 경우도 딸 같은 경우도 새로운 사람 만난다 그래도 이렇게 막 시기 질투한다던가 하는 성향은 아니에요. 오히려 엄마 좀 만나 라고 할 수 있는 상당히 쿨한 딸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사례자님 스스로가 조금 만나셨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네.
네네. 우리 사례자님 저를 찾아왔을 때는 궁금한 게 있어서 오셨을 건데 혹시 뭐 궁금한 게 어떤 게 궁금했을까요? 편하게 물어보시면은 이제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또 여태까지 워낙에 잘 설명해 주시긴 했는데 그냥 뭐 저와 딸의 미래 그리고 요새 또 제가 그동안 제 마음이 편한 부분이 없다 보니까 제 마음이 조금 불편한 게 왜 그런가 그런 게 좀 궁금했었죠.
네. 사례자님께서 아셔야 될 게 신의 가물이 있었다 보니까는 올해 들어서는 몸이 많이 무거웠을 거예요. 그리고 금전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심적으로나 많이 어찌 보면 사례자님 같은 경우는 약간 우울증 비슷한 게 있을 수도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저희 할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본인 스스로가 그거를 깨고 나와야 된다라고 나오세요. 저처럼 무당대살주는 어차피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는 더 이상 빠지지 말고, 그리고 사례자님도 아셔야 될 게 집에 있으면 하루 한번 집에 있기 시작하면 일주일 내내 집에만 있을 수도 있는 분이세요. 귀차니즘이 좀 발동이 되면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사례자님 스스로가 많이 나오려고 집 밖으로 나와서 돌아다니려고 하셔야지 집에 있기 시작하면 조금 더 우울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집에 있기 시작하면서 금전적으로도 많이 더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좀 많이 나오신다라면 괜찮다라고 좀 풀이가 되고요. 따님 같은 경우는 미래가 상당히 나쁘지가 않습니다. 본인 스스로가 운세 자체도 잘 받고 태어났다. 허나 아셔야 될 게 사례자님과 좀 다른 점이 있다면 기술적이나 자격증 쪽으로는 풀이되는 따님은 아니세요. 오히려 공부를 좀 많이 시켜가지고 공무원이라든가 나랏밥을 먹게 한다던가 해야 될 부분이 있고요. 또는 차라리 남자들과 많이 어울릴 수 있는 직업군도 상당히 잘 맞아요. 털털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좀 잘 풀이가 될 수가 있다. 또는 어머니처럼 좀 약간의 봉사심, 그리고 약간의 도덕심이 상당히 강한 친구로 보여집니다. 또래 친구들에 비해서 조금 예의범절에 대해서도 중요시 여기고 어른 공경에 대해서도 사실 조금 많이 중요시 여긴다라고 풀이가 되기 때문에 어머니처럼 복지 쪽으로, 사회복지 쪽으로 풀어도 상당히 괜찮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허나 고등학교 2학년 때 살짝의 고비가 있을 것 같아요. 친구 따라 강남 갔다고 어머니한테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반항하거나 사춘기의 그런 모습을 보인 적은 없다라고 나오는데, 그때는 살짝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만 살짝 어머니께서 잘 케어만 해주신다라고 한다면, 이 딸은 제가 봤을 때 대학도 합격률이 좋아서 잘 간다 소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히려 딸의 입장에서는 엄마가 더 걱정이래요. 엄마가 조금 더 재미있게 화려하게 멋있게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만 하시면 되고, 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집에 있게 하면은 귀차니즘이 있어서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칠레를 팔레를 잠만 잔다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스케줄을 완벽하게 꽉 잡아주셔야 되고, 앞으로는 우리 따님 같은 경우는 용돈을 주더라도 딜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너 뭐 시험을 잘 보면은 엄마가 용돈을 더 올려줄게, 또는 용돈을 줄게, 너 학원 숙제를 잘하면 엄마가 용돈을 챙겨줄게, 이런 식으로 뭔가를 딜을 해서 주셔야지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본인 스스로가 하려는 부분들이 조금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리고 따님 같은 경우는 건강이나 잔병치레를 크게 하라는 수준이 아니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걱정할 건 없고, 어머니 같은 경우가 오히려 잔병치레는 조금 자잘하게 할 수 있다, 면역력이 좀 많이 떨어져 있다 하기 때문에 드실 때 좀 몸에 좋은 거 많이 챙겨 드셔야 돼요. 사례자님 같은 경우도 잘 아셔야 될 게, 드실 때는 잘 드시지만 안 드실 때는 또 일절 안 드시는 부분이 있다라고 저희 할머니께서 얘기를 하세요. 저희 약사 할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렇게 처먹다가는 죽는다라고 표현을 하시거든요. 옛말에는 몸에 좋은 거, 몸에 나쁜 거 따지지 않고 막 먹던 시절이잖아요. 저희 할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잘 먹었으면 좋겠디야. 응? 잘 먹어야 건강하니까 잘 먹으래요. 응? 잘 먹고 너무 달콤한 거, 달달한 거 그런 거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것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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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지 말고 어른답게 좀 비빔밥 같은 것도 좀 먹고 좀 나물 같은 거에 비벼서도 드시고 하면은 좀 더 건강하지 않을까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례자님 같은 경우는 마음에 담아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한 번은 조금 뻥 하고 푸셔야 될 것 같아요. 노래방을 가서 푸시든 아니면 바닷가를 가서 소리를 미친 듯이 질러보든. 왜냐하면 우리 사례자님 같은 경우는 술을 한다 소리도 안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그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사례자님 스스로가 잘 안다 소리가 안 나오기 때문에, 또 실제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 스트레스를 풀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담아두는 성향을 갖고 계시거든요. 이제는 좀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조금 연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근데 제가 봤을 때 우리 사례자님 돌아다니는 거 좋아한다고 나와요. 여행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여행 같은데 가서 좀 바다 같은데 보면서 소리 한번 미친 듯이 남들 시선 생각하지 말고, 아 그래 나 오늘 미쳤다, 나 오늘 실현당한 여자다 생각하면서 아 소리 질러버리고 한번 풀고 나서 가슴속에 있는 응어리를 좀 푸시고 나면은 본인 스스로가 조금 더 크게 성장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듭니다. 끝으로 뭐 소원 같은 게 있으실까요? 제가 오늘 기도할 때 사례자님 그 소원을 하나 같이 빌어드릴게요.
저의 성공과 저희 딸의 미래 성공 빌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오늘 방문해주신 사례자님과 따님의 미래, 성공, 뭐 건강 등등을 해서 제가 기도 발언을 열심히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이렇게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그럼 이것으로 오늘 1월천신 선남꽃 대신당의 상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